네, 여보세요?
저기 긱블 채널 맞나요?
긱블 맞습니다. 누구시죠?
아, 안녕하세요. 저는 전 농구 선수고요. 지금 유튜브 하고 있는 이라고 해요.
그 선수요?
<laughs> 맞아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너무 반갑습니다.
어떻게 연락을 주시게 됐나요?
제가 스트리머를 하다 보니까 게임을 좀 배우고 싶어서 게임 정말 초고수분이 계시더라고요. 그분이 예전에 뭐 스타 임요환 씨도 가르쳐 주시고, 그리고 페이커 아세요?
엄청난
페이커?
페이커, 네, 알죠.
소문 나면 안 되는데 그분도 이제 좀 배우셨다고 하시더라고요.
한 분한테 스타랑 롤을 다 배우셨다고요?
그러니까 워낙에 이분이 특출나셔서 그래서 그분한테 이제 좀 이번에 게임을 좀 배우러 가고 싶은데, 제가 이 덩치가 크고 손이 크다 보니까 컨트롤러가 이게 맞는 게 없어가지고 버튼이 자꾸 두 개가 눌려가지고.
분들이
뭐 엑스박스 컨트롤러라든지 그런 거 말씀하시는
건가요?
그렇죠, 그렇죠. 그래서 그거 혹시 좀 만들어 주실 수 있을까 해가지고 전화를 한번 어렵게 수소문해서 드려봤습니다.
크게 만들어 달라는 말씀이신 거죠?
네, 크게.
상당히 커야겠네요.
그렇죠. 혹시 가능할까요?
일단 만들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.
아, 너무 감사합니다, 진짜.
아닙니다. 제가 또 연락드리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근데 메이커분들한테 물어봐야 되는데.